정말 소망하기는, 그럼 제가 뭐 때문에 여기까지 왔겠습니까? 제가 이스라엘 갔다 와가지고 아직 시차도 적응 안 됐죠. 몸살이 지금 막 날려고 하는 상황 가운데 다음 달 중순까지 한국 일정이 쫙 차여져 있습니다. 쉬는 날이 없어요. 또 끝나고 나면 바로 워싱턴 가서 집회하고 40일 동안 실리콘밸리까지 다 돌고 돌아오면 올해 끝납니다. 그런데 여러분, 제가 왜 이걸 하겠습니까? 돈 벌려고 하겠어요, 이거? 왜 이걸 하겠습니까, 여러분? 책 팔려고 이거 하겠습니까? 이거 안 해도 여러분 책은 잘 팔리고 있습니다. 왜 이거 하겠습니까? 제 부르심은 자나 죽으나 청년 세대를 깨우는 것입니다. 바로 여러분들이 깨어나는 것. 저는 왜 여기 왔느냐? 여러분들 중에 단 한 명이라도 이 강의를 통해서 아, 나의 부르심을 내가 한번 확인해 봐야 되겠다. 내가 그냥 잘 먹고 잘 사는 그것뿐만이 아니라 도대체 하나님께서 왜 나를 창조하셨는가 한번 진지하게 고민해 봐야 되겠다. 그리고 내가 내 주인이 예수 그리스도인가를 내 삶으로 한번 증명해 봐야겠다라는 그 과감한 도전을 하고 여러분 미디어 금식을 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의 자리를 나가기 시작할 때 그 무릎 꿇는 한 영혼이 있을 때 여러분 이 지역은 하나님의 빛과 소망이 회복될 줄 믿습니다. 바로 그 한 영혼이 5년 후가 되었을 때 세상이 감당치 못할 믿음의 용사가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한 사람을 찾습니다, 여러분. 누가 하나님의 심장을 옮길 것인가? 누가 이 마지막 세대에 모두는 세상과 연합하여 음란하게 살 때 누군가는 주님의 말씀을 지키며 살아야 됩니다. 모두가 바보라고 손가락질 할 때에도 눈물을 흘리며 좁은 길을 갈 수 있는 믿음의 배짱을 가진 사람이 있어야 한단 말이에요. 저는 이 가운데 그런 믿음의 용사들이 많이 나올 줄 믿습니다. 여러분 정말 마지막 때입니다. 정말 마지막 때예요. 여러분의 때에 저의 때에 주님이 아마 오실 겁니다. 저는 그렇게 믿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언제인지는 모르지만 여러분 하나님께서 때와 시는 알 수 없지만 분별하라고 하셨죠. 분별해 보십시오. 지금 어떤 때를 살고 있는가. 해외 선교를 나가보시면 분명하게 느낄 수 있습니다. 지금 일본에 어떤 부흥이 일어나고 있는지. 여러분 일본에 엄청난 부흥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제가 그 영상을 하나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본은요 여러분 이런 부흥이 과거에 잘 없었습니다. 그런데 국가 중에 한 나라가 부흥되는 모습이 아닙니다. 왜 제가 일본을 갔느냐? 성령님께서 저에게 올해 일본이 부흥될 거라는 마음을 주셨습니다. 일본을 가라. 저도 한국인인데 일본이 좋겠습니까? 일본이 싫죠. 그런데 아니 왜 하필이면 일본입니까? 왜 하필이면 일본입니까? 그런데 여러분 일본은요 하나님 나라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바로 한국 민족과 가장 친해져야 될 민족이 일본입니다. 마귀가 여러분 귀신같이 알고 우리가 제일 싫어하는 민족이 어디입니까? 일본이에요, 일본. 여러분 독도가 한국 땅이에요? 독도가 일본 땅입니까? 독도 하나님 겁니다. 하나님 거.
어차피 주님 오시면 다 주님 건데 말도 안 되는 거 서로 싸우게 만들어가지고 양국 간에 지금 엄청난 겉으로 볼 때는 분열이 있죠. 여러분 실제 들어가 보시면 일본에는요, 한국과 일본을 위한 엄청난 지금 기도가 시작되고 있습니다. 왜 일본이 회복되고 있느냐? 일본에 선교 가셨던 분들은 알 겁니다. 이런 장면이 얼마나 기적인지. 일본에 여러분 예배가 없습니다. 일본에 교회가 없어요. 일본에 여러분 기독교 인구가 1%도 안 됩니다. 그곳 가운데 이단들이 반이고요. 이단 외의 교회는 일본의 0.5%가 안 됩니다. 기독교 인구가. 여러분 예수님 딱 오시면요, 일본 인구 1억 2천만 다 지옥 갑니다. 여러분 1억 2천만이 얼마나 큰 인구인지 아시죠? 일본에 가셔서 볼 수 있는 모든 사람이 지옥 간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여러분 하나님 일본 버리겠습니까? 근데 왜 일본을 하나님 회복시키느냐? 바로 동방에서 끝에서부터 태양이 떠오르는 그곳에서부터 다시 오실 왕의 길을 예배할 자들이 일어나는데 바로 일본이 먼저 일어납니다. 근데 여러분 그 열쇠를 누가 갖고 있느냐? 한국의 청년들이 갖고 있단 말이에요. 한국의 청년들이. 여러분 후쿠시마에 지진이 뻥 나가지고 원자력 발전소 터졌을 때 누가 갔는지 아십니까? 한국 청년들이 기타 메고 컵라면 넣고 생수 들고 그 지역으로 들어갔습니다. 20만의 시체가 있는 그 냄새나는 지역에 원자력이 오염돼서 이제 나는 죽을지도 모르는 그 지역에 한국 청년들이 들어가서 그들을 위로하고 예배하고 밥을 주고 위로하는데 여러분 기적이 일어나기 시작을 했습니다. 어떤 기적이 일어났느냐? 원수의 머리 위에 화관이 올려진 것입니다. 일본인들이 여러분 감당이 안 되는 거예요. 한국에서 온 이 청년들의 사랑 앞에. 왜냐하면 자신들의 민족도 버린 그 지역을 한국 청년들이 와가지고 그들을 위로하고 예배하는데, 그리고 특별히 크리스찬 한국인들이 갔었습니다. 거기에 여러분 일본 청년들이 그 장면들을 보면서 깨어나기 시작한 겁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느냐. 그러면서 여러분 동시다발적으로 일본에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느냐? 이런 예배가 회복되고 있습니다. 어떤 여러분 주도자가 없어요. 리더십도 없습니다. 그냥 성령이 하시는 예배. 그 예배 가운데 여러분 이들이 뭐라고 주장하느냐? 이들은 신학을 한 사람도 아닙니다. 목회를 한 사람도 아닙니다. 근데 이들이 동일하게 뭐라고 얘기하느냐? 예수님만 사랑하게 해주십시오. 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무엇이냐? 다윗의 장막의 회복의 기름이 여러분 시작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엄청난 파도가 여러분 몰려오고 있습니다. 이 파도는 영적인 파도이기도 하고 또 거대한 변화의 파도가 되기도 할 텐데, 이 파도는 여러분 육신의 눈으로 볼 때는 두려움의 파도입니다. 엄청난 변화가 시작되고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시작되기 때문에. 그런데 여러분 믿음의 눈이 있는 사람은요, 이 파도 바로 이면에 다가오고 있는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있는 영적 안목이 있는 자들입니다. 이들은 어떻게 하느냐? 기도로 준비한 다음에 파도가 오기 시작할 때 바로 목숨을 걸고 그 파도로 뛰어들어갑니다. 그들이 죽느냐? 죽지 않고 바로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시키는 거대한 성령의 파도에 바로 서핑을 타게 되는 스릴 있는 삶을 주님과 함께 동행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려면 내 목숨을 주님 앞에 온전하게 드릴 수 있을 만큼의 주님에 대한 신뢰가 있어야 됩니다.
누가 시켜서 하는 게 아니라 이런 일상적인 생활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에 깊이 젖어들 만한 영적인 그 근육을 지금부터 키워야 한다는 것이죠. 여러분, 지금 바로 하나님 앞에 TV 끊고 미디어 끊고 기도와 말씀의 시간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그리고 그 깊은 임재 가운데 왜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는가? 여러분, 다윗이 여러분 나이 때 주님 만났습니다. 10대 때 여러분 성경에 쓰임받았던 대다수의 사람들은 다 10대 때 주님을 만났습니다. 여러분, 지금은 너무나도 영계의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지금 하나님 만나야 됩니다. 나중에 만나지 늦습니다. 나중에 어떻게 만나요? 지금 여러분 문이 열려있을 때 바로 주님의 깊은 임재로 들어가서 하나님께서 날 향한 퍼즐을 확인하시고 그 퍼즐을 향해서 내 인생을 다 바쳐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일본이 지금 일어나고 있고요. 조만간에 한국이 일어날 것이고 조만간에 통일 세대가 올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준비된 사람은 하나님 나라의 엄청난 놀라운 일들을 할 텐데 이 대한민국의 통일은 여러분 단순한 남북한의 통일, 우리의 소원이 통일에서 통일이 아니라 하나님이 열방 가운데 한국에 있는 청년들과 일본의 청년들을 북한에 있는 청년들과 함께 손잡고 다시 오실 왕의 일을 대비하기 위한 대륙으로 퍼뜨리기 위한 마지막 하나님의 전략의 문이 이제 열리게 되어 있습니다. 뭐 정치적으로 뭐 어쩌고 저쩌고 저는 그런 거 관심 없고 하나님 무조건 연다고 하셨기 때문에 저는 열 거라고 믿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 통일 세대 가운데 바로 여러분들이 어떻게 이 하나님 나라를 준비할 것인가 여러분 기도하면서 제한 없는 상상력을 갖고 하나님 앞에 기도해봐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지우개를 드려서 하나님이 지우신 것은 하지 말고 하나님이 남겨두신 것들을 열심으로 감당할 수 있는 믿음의 용사가 되길 소망합니다. 이제 일본에 이런 부흥이 지금 일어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일들이요, 일본에만 있는 일이 아니고 지금 한국에서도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국에서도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스라엘에서도 일어나고 있습니다. 동시다발적으로 지금 뭐라고 얘기하느냐? 예수님만 사랑하는 new generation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새 부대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어떠한 누군가가 선동한 게 아니라 성령께서 이 세대 가운데 급진적으로 기름 붓고 있는 새로운 일들입니다. 왜 이런 일이 일으키느냐? 바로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다시 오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제가 제일 좋아하는 찬양이요, 이 찬양입니다. 이 피아노 반주할 수 있는 분 좀 해주셨으면 좋겠는데, 왕이신 나의 하나님. 여러분 다 아시나요? 왕이신 나의 하나님. 아마 다 들어보셨을 겁니다. 근데 여러분, 왕이신 나의 하나님 말은 참 잘합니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일상생활 가운데요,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왕으로 모시고 사는 것은 너무너무 힘든 일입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이 마지막 시간에는 이 찬양으로 다 같이 한번 불러보면서 내 인격의 주체가 진짜 예수 그리스도가 왕이 됐으면 좋겠습니다라는 이름으로 우리가 예배하는 마음으로 또 마음에 고백하는 마음으로 이 찬양을 한번 불러봤으면 좋겠습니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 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피아노 반주 계속 해주시고요. 여러분, 정말 예수 그리스도가 여러분의 왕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마지막 주자인데 여러분, 주님께서 바로 첫 번째 주자와 마지막 주자에게 가장 강력한 하나님의 은혜를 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첫 번째 제자들이 모두 다 피 흘리며까지 주님의 바톤들을 열방에 보내줬습니다. 여러분, 이 대한민국의 믿음의 여러분의 선배들, 100년도 되지 않은 그 믿음의 선배들이 이 바톤을 뜨겁게 받았을 때 피가 흥건한 그 바톤을 받았습니다. 주기철 목사님이 그 바톤을 붙들고 순교자의 길을 가셨습니다. 손양원 목사님이 그러한 삶을 사셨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배도의 길을 갈 때 하나님은 많은 사람과 일하는 것이 아니라 이름 없는 무명의 하나님의 용사들과 일하셨습니다. 여러분, 오늘날에는 너무나도 많은 크리스찬들이 있지만 하나님이 정말 찾는 크리스찬은 이름이 유명한 크리스찬을 찾는 것이 아니라 그 마음에 예수님을 향한 눈물이 담긴 사람을 찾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얘기하셨습니다. 인자가 올 때에 믿음을 보겠느냐. 저는 그 말씀을 자주 묵상합니다. 주님, 제가 마지막 때를 전하고 있고 마지막 때에 주님이 다시 오실 것을 얘기하고 있는데 내 마음의 중심에는 진실함이 남아있습니까? 제가 사업을 처음 시작할 때 저에게 투자하셨던 회장님은 3년만 초심을 지키라고 하셨습니다. 저는 그때 그게 너무나도 쉬운 일인 줄 알았지만 회사 생활 1년 7개월째가 되었을 때 제 초심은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제가 그걸 보면서 야, 어떻게 사람이 이렇게 변할 수 있을까? 제가 여러분 사역자라는 삶을 살게 된 지 이제 올해가 3년 차입니다. 저는 제 인생의 가장 큰 위기가 지금 왔다라고 생각합니다. 과연 내가 진짜 하나님을 사랑하고 있는가? 내가 다른 사람들은 깨우고 있지만 과연 내가 주님 앞에 섰을 때 정말 주님을 맞이할 기름을 준비하고 있는가? 어떨 때는 두렵습니다. 너무너무 이름은 유명해지고 전 세계에서 부르는 곳은 많은데 주님, 내 영혼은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여러분, 마지막 때 제일 중요한 것은 큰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조용히 주님 앞에 가서 흘릴 수 있는 눈물을 준비하는 것입니다. 아침에 일어났을 때 하나님을 느낄 수 있는 그 여유 있는 마음이 필요한 것이고, 잠에 들 때 오늘 하루 주님과 동행했는지를 바라볼 수 있는 마음의 여유가 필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이 은혜가 지속되어야지만이 환란스러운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를 일상 가운데 느낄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아직 나이가 젊고 또 앞날이 참 창창하지만 여러분, 이 시간 가운데 우리가 다른 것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여러분의 인생의 주인이 왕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왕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것은 여러분 주일날만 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화장실에 있을 때도, 공부를 할 때도, 친구와 대화를 할 때도, 또 커피를 마실 때도, 모든 일상생활 가운데 예수님의 임재를 경험할 수 있는 하나님의 용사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에게 멀지 않은 곳에 바로 결승점 라인이 있습니다. 누가 하나님의 거룩한 산에 오르겠느냐? 여러분, 마음이 깨끗한 자가 올라갈 수 있습니다. 마음이 청결한 자는 하나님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많은 일들이 있지만 이런 세상적인 생각들 가운데 이것들 다 지우시고 여러분 믿음의 경주를 향하여 달려가시길 소망합니다. 그냥 주님 한 분만 바라보고 뚜벅뚜벅 걸어가시길 소망합니다. 여러분, 저도 힘듭니다. 때로는 저도 연약함이 많고 약점이 많기 때문에 요즘에 마귀가 정말 너무 침이 막 아주 제 약점만 가지고 공격해오는 것 같아요. 제가 넘어질 때도 많고 쓰러질 때도 많습니다. 제가 겉으로는 이렇게 사역하지만 혼자 있을 때 많이 넘어질 때 많습니다. 제가 교회 가서 다 기도하면서 그냥 눈물이 납니다.
어떤 사람은 저한테 와서 아니 얼마나 기도를 많이 하셨고 얼마나 훈련이 잘 받았길래 이런 젊은 나이에 이런 큰 일을 하십니까? 이렇게 물어보는데요. 저는 뭐 한 게 없습니다, 사실. 지금도 뭐 특별히 하는 것도 없고 그냥 하나님의 일방적인 주권이고 은혜인데, 제가 참 두려운 것은 내가 사람들에게 알려지고 하나님에게 잊혀질까 봐 참 걱정스럽습니다. 그래서 제가 위기라고 생각을 하고 요즘에 계속 혼자 조용한 시간을 많이 가지려고 애를 쓰고 있습니다. 분주한 가운데 주님의 임재를 다시 한번 경험하려고 애쓰고 있습니다. 여러분 정말 마지막 때인데 다른 것에 미혹되지 마시고 또 여러 가지 환란한 것들에 세상의 유혹 소리에 귀를 기울이지 말고 오직 여호와의 말씀을 마음에 품어서 주님만이 기뻐하시는 하나님 나라의 비밀 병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만 사랑하는 마음이 여러분의 심령 가운데 가득해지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 강의가 끝나고 갔을 때 여러분들의 마음 가운데 제 책이나 제 이름이나 제가 전한 그런 말들이 남는 것이 아니라 이런 것은 다 지워지고 여러분 심령 가운데 예수님을 향한 눈물이 남기를 소망합니다. 그냥 예수님만 생각하면 눈물이 나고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 좋고 그럼 그러한 주님만 사랑할 수 있는 그 심장이 전달됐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다 같이 이것을 위해서 짧게 좀 기도하는 시간, 입으로 소리 내어서 여러분 나의 주인이 예수님입니다. 주님 정말 그렇게 살기를 소망합니다라고 우리 고백하면서 한번 기도하는 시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감사합니다. 다른 어떤 것이 아니라 예수님만이 나의 주인이 되길 소망합니다. 아버지 너무나도 어려운 상황들이 많지만 세상에 유혹들이 있지만 아버지 조심을 지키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한 분만을 소망하며 소망합니다. 주님 우리에게 그 은혜를 부어주십시오. 예수님만 사랑할 수 있는 그 마음을 지켜주십시오. 아버지 이 청년 세대들 가운데 주님만을 사랑하며 예수 그리스도를 왕으로 모시고 살아갈 수 있는 그 성령의 은혜를 부어주십시오. 우리에게 다른 어떤 것이 아니라 주님만 사랑할 수 있는 그 은혜를 부어주시옵소서. 주여 그렇게 기름 부어주시옵소서. 아버지 이 시간 성령으로 기름 부어주시옵소서. 아버지 영적인 기름을 부어주시옵소서. 주님을 향한 사랑의 눈물을 부어주시옵소서. 주여 기름 부어주시옵소서. 하늘의 기름을 부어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으로 드리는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기름 부어주시옵소서.
주여, 기름 부어주시옵소서. 기도의 문을 열어주시옵소서. 중보의 문을 열어주시옵소서. 이들에게 하늘의 눈물이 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이들의 심장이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오늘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고 또 붙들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이 예배가 끝났을 때 우리의 마음에 주님을 향한 사랑만이 남기를 소망합니다. 다른 어떤 것도 남지 않고 오직 주님을 향한 그 뜨거운 갈망만이 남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가 마지막 때에 가장 회복해야 되는 것은 다른 어떤 것도 아닌 주님을 향한 사랑입니다. 이 신부가 가장 갖춰야 될 것은 어떠한 전리품도 아닌 주님을 향한 뜨거운 진실한 사랑임을 고백합니다. 아버지, 우리 세대에게 주님만을 갈망할 수 있는 그 마음을 부어주십시오. 예수님만 사랑할 수 있는 그 은혜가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버지, 이 한국교회 가운데 예수님만 사랑할 수 있는 그 순결한 마음이 다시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아비 세대와 자녀 세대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 온전한 여호와의 군대로 일어날 수 있게 축복해 주십시오. 우리가 그렇게 될 날을 소망합니다. 아버지, 그 하나님의 용사들이 이 학교에서, 이 교회에서, 이 지역에서 놀랍게 일어날 줄을 믿습니다. 주여, 그렇게 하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예, 주님 앞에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